안녕하세요. 책 읽는 보라입니다. 조반니 보카치오의 데카메론 중에서 일곱 번째 날 시작합니다. 일곱 번째 날, 데카메론의 여섯 번째 날이 끝나고 일곱 번째 날이 시작된다. 디오네오의 주제 아래 여자들이 사랑을 위해 혹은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 눈치를 챘든 못 챘든 남편을 골려먹은 이야기들을 나눈다. 동쪽의 별들은 모두 달아나고 우리가 루치페로라 부르는 별만 아직 혼자 어슴푸레한 여명 속에 반짝일 때 집사는 일어나서 주인이 내린 명령과 지시에 따라 모든 걸 발레 델레 돈네에 갖다 두기 위해 수많은 짐들을 싸들고 떠났습니다. 루치페로는 샛별입니다. 짐꾼들과 가축들의 떠드는 소리에 잠이 깬 왕은 집사의 짐이 떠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부인들과 청년들을 모두 깨우게 했습니다. 그들이 길로 들어선 것은 해가 아직 그리 높이 솟아오르지 않은 때였습니다. 단테의 나는 그 험한 여정을 시작했다. 신곡 지옥편 이 곡 백사십이 행의 표현뿐만 아니라 길을 떠나는 이미지와 방향, 의미가 많은 부분에서 상통하거나 비교됩니다. 그 어느 아침보다 명랑한 꾀꼬리와 다른 새들의 노랫소리에 에워싸여 그들은 발레 델레 돈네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사람들의 방문을 반기듯 더 많은 새들이 맞아 주었습니다. 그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전체를 다시 찬찬히 살펴보니 하루 중 그 시간이 그곳의 아름다움이 가장 커지는 때였는지 어제보다 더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그들은 맛 좋은 포도주와 과자로 빈 배를 채우고 새들에게 질세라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새들도 지기 싫다는 듯 달콤하고 새로운 가락을 더했습니다. 이제 식사를 할 시간이 됐습니다. 싱싱한 월계수들이 아름답게 무리지어선 연못가에 탁자들이 놓였고 모두 왕의 지시에 따라 자리에 앉았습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 물고기들이 크게 무리를 지어 연못을 헤엄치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이를 바라보면서 가끔씩 그 광경에 대해 이야기를 주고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식사가 끝나고 음료와 탁자들을 치우자 전보다 더 흥겹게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집사는 작은 계곡 여기저기에 침대들을 놓은 뒤 프랑스식으로 술을 놓은 가벼운 천을 깔고 장막을 쳐 놓았습니다. 이제 그들은 왕의 허락을 받아 자러 갈 수도 있었고 잠을 자고 싶지 않은 사람들은 다른 즐거운 일들을 마음 내키는 대로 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윽고 이야기를 나눌 시간이 되자 사람들은 모두 일어나서 왕의 지시에 따라 식사를 했던 연못 풀밭 위에 융단을 깔고 앉았습니다. 왕은 에밀리아에게 시작을 청했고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쾌활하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일곱 번째 날 첫 번째 이야기. 잔니 로테린기는 한밤중에 자기 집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가 아내를 깨우자 아내는 귀신이 틀림없다며 남편을 속입니다. 둘은 문으로 가서 귀신을 기도로 물리치려 합니다. 그러자 문 두드리는 소리가 그칩니다. 나의 왕이여, 제가 아닌 다른 분이 이렇게도 재미난 이야기거리를 먼저 풀어나가는 것이 저나 여러분에게 더 나으리라 생각됩니다만 제 이야기를 통해 다른 모든 분들이 자신감을 가지시라는 뜻으로 알고 기꺼이 따르겠습니다. 사랑하는 부인들이여, 저처럼 겁이 많고 특히 귀신, 저는 결탄코 그게 무엇인지 모르며 그게 무언지 아는 사람을 만난 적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똑같이 그걸 두려워하면서도 말이에요. 귀신이라면 질색을 하는 여자분들을 위해 저는 장차 여러분께 소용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를 잘 기억해 두신다면 귀신을 쫓아버리는데 지극히 도움이 되는 거룩하고 선한 기도를 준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옛날에 피렌체의 산브란치오 거리에 잔니 로테린기라는 양모 상인이 살았어요. 다른 일들에서는 그만그만했지만 자기 기술에서는 아주 뛰어난 사람이었죠. 게다가 성격이 온화해서 산타마리아 노벨라 성당 성가대의 대표직을 굉장히 자주 맡기도 했답니다. 그는 성가대를 잘 꾸려나갔고 그와 관련된 일들을 늘 잘 처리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대단한 신임을 얻고 있었어요. 하긴 그럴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돈을 좀 주물렀고 수사들에게 훌륭한 요리를 자주 대접했기 때문이죠. 수사들은 가끔씩 양말이나 외투, 두건을 얻는 일이 많았기에 그에게 영험 있는 기도문을 가르쳐 주기도 하고 속어로 된 주기도문이나 성 알레소의 노래, 성 베르나도의 애가, 돈나 마텔다의 찬가, 그리고 그 밖에 잡다한 것들을 가르쳐 주었어요.
그는 그런 것들을 무척 소중히 여기며 영혼의 건강을 위해 아주 부지런히 써먹었죠. 그런데 그에게는 테사 부인이라고 하는 아주 아름답고 매혹적인 아내가 있었어요. 남편의 단순함에 질린 여자는 미남의 젊음이 넘치는 사내인 페데리고 디 네리 페골로티에게 빠졌답니다. 사내도 여자를 좋아했죠. 여자는 하녀를 보내 페데리고더러 카메라타에 있는 잔니 소유의 아주 아름다운 별장으로 오라고 전가를 보냈어요. 카메라타는 피에솔레 언덕 남쪽 경사면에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그곳은 여자가 여름 내내 묵던 곳이었습니다. 잔니는 가끔 와서 저녁을 먹고 밤을 지내기도 했으며 아침에는 가게로 돌아가거나 때로는 성가대로 곧장 가기도 했습니다. 페데리고는 어떻게든 여자를 만나고 싶었던 차에 기회를 잡았으므로 약속한 날 저녁 무렵에 그곳으로 올라갔어요. 그날 밤에는 잔니가 오지 않았기에 페데리고는 매우 흐뭇한 마음으로 즐겁게 식사를 하고 여자와 함께 밤을 보냈죠. 여자는 그날 밤 페데리고의 가슴에 안겨 남편의 찬송가를 여섯 개나 가르쳐 주었답니다. 그러나 여자는 이것이 첫 만남이었던 만큼 마지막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고 페데리고도 같은 생각이었기에 그가 와도 되는지 하녀가 일일이 전하는 것이 번거롭다고 생각하여 다음과 같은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그가 여자의 별장보다 좀 더 위에 있는 자기 별장으로 가거나 거기서 돌아올 때 여자의 집 옆에 있는 포도밭을 주시하자 그러면 그 포도밭에 말뚝 하나 위에 당나귀 해골이 눈에 띌 텐데 그게 피렌체 쪽을 향하고 있으면 그날 밤은 확실하게 와도 되는 것이다. 혹시 문이 잘 열리지 않거든 세 번 두드리면 열어줄 것이다. 그러나 해골이 피에솔레 쪽으로 돌아가 있으면 잔니가 있다는 뜻이니 오지 마라. 이런 것이었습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 두 사람은 자주 밀회를 즐겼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페데리고와 식사를 하기로 되어 있던 날이라 여자는 큼지막한 수탉 두 마리를 요리하게 했어요. 그런데 그날 오지 않아야 할 잔니가 매우 늦은 시각에 왔지 뭐예요. 부인은 너무 당황했어요. 그들은 미리 따로 요리해 두었던 살라미를 약간 먹는 것으로 저녁을 대신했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하녀에게 수탉 두 마리와 신선한 달걀 여러 개를 하얀 냅킨에 싸서 맛 좋은 포도주 한 병과 함께 정원으로 가져가도록 했어요. 정원은 집을 통하지 않고도 갈 수 있는 곳이었는데 여자가 페데리고와 함께 몇 번 식사를 하던 곳이었죠. 여자는 하녀에게 풀밭 한쪽에 있는 복숭아 나무 아래 그것들을 놓아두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슬픈 일인가요? 페데리고가 오거든 기다리라고 하고 잔니가 와 있으니 정원에 있는 것들을 혼자 먹으라고 말한다는 걸 여자가 깜빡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자와 잔니가 잠자리에 들고 하녀도 잠들어 버린 뒤 얼마 지나지 않아 페데리고가 와서 문을 가만히 한번 두드렸어요. 문은 방 가까이에 있었기에 잔니는 이내 알아들었고 여자 또한 그 소리를 들었죠. 그러나 잔니는 아내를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눈을 감고 있었어요. 잠시 시간이 지나서 페데리고는 두 번째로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잔니도 놀라서 아내를 손으로 쿡 찌르면서 말했죠.
테사, 무슨 소리가 나는데 당신도 들었어? 아무래도 우리 집 문을 두드린 것 같은데.
아내는 물론 남편보다 더 잘 들은 터였습니다만 그제야 잠이 깬 척하며 이렇게 말했어요. 네, 뭐라고요?
그러니까 누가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단 말이야.
하고 잔니가 말했어요. 두드린다고요? 아이고 무서워라. 잔니, 당신 그게 뭔지 몰라요? 귀신이라고요. 요즘 밤마다 그것 때문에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저 소리를 들으면 이불을 뒤집어 쓰고 날이 밝을 때까지 머리를 내밀지도 못한다니까요. 그러자 잔니가 말했습니다.
무섭긴 뭐가 무섭다고 그래. 내가 자기 전에 그대에게 빛을 하고 꾸짖을지어다를 외웠고 영험 있는 찬송가들도 여러 곡이나 불렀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대에 노래를 하나하나 새겨두었으니 무서워할 필요 없다고. 귀신이 아무리 힘이 세다 해도 우리한테 해를 입힐 수는 없을걸.
여자는 페데리고가 혹시 다른 의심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자기에 대해 혼란스러워하지 않을까 염려스러워 자리에서 일어나 남편이 와 있다는 걸 알려주기로 결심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죠. 어머, 그래요. 당신이 나름대로 잘 준비해 두셨군요. 하지만 나는 안심이 안 돼요. 안전을 위해서 당신이 먼저 외우면 우리가 함께 외우도록 해요.
어떻게 외우는 건데?
내가 외우는 법을 잘 알아요. 실은 언젠가 속죄를 하러 피에솔레에 갔을 때 그곳에 은둔하던 분들 중에 하나가 내가 무서움을 몹시 탄다는 걸 알고 거룩하고 영험 있는 기도를 가르쳐 주셨거든요. 여보, 이건 하느님께서 나를 위해 일러주신 가장 거룩한 기도예요. 그분도 은자가 되기 전에 여러 번 해봤는데 그때마다 효과를 냈다는군요. 하지만 아무래도 혼자서는 외울 자신이 없었어요. 당신이 지금 옆에 있으니 우리 함께 외워보도록 해요. 잔니는 아주 좋다고 말했어요. 두 사람은 일어나 가만히 문 앞으로 갔죠. 밖에서는 페데리고가 아까부터 이상하게 생각하면서 기다리고 있었고요. 그곳에 이르자 여자가 남편에게 말했어요. 내가 외우면 당신은 침을 뱉어요. 잔니가 말했습니다.
좋아.
그러자 여자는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귀신아, 귀신아, 밤에만 나오는 귀신아. 꼬리를 고추 세워 왔으니 꼬리를 세운 채로 가거라. 풀밭에 가면 복숭아 나무 아래 기름에 볶은 요리와 우리 집 닭이 낳은 달걀 백 개가 있다. 포도주를 병째로 마시고 물러가라. 나한테나 잔니한테나 해를 입히지 마라. 이렇게 말한 다음 남편에게 말했어요. 침을 뱉어요, 잔니. 그래서 잔니는 침을 뱉었죠. 밖에 있던 페데리고는 이를 듣고서 이미 질투심은 사라졌고 약간 우울하긴 했으나 웃음이 터지려는 걸 참기 힘들었어요. 그는 숨을 죽여 킥킥거렸고 잔니가 침을 뱉었을 때만 가만히 속삭였죠. 이제 됐어. 여자는 이런 식으로 귀신을 쫓는 기도문을 세 번 외운 다음 남편과 함께 침대로 돌아갔어요. 여자와 식사를 할 셈으로 왔다가 식사를 하지 못한 페데리고는 기도문의 내용을 알아듣고 풀밭으로 나가 복숭아나무 아래에서 수탉 두 마리와 포도주와 달걀을 찾아내 집으로 가져와 배불리 먹었죠. 그 뒤로도 몇 번이나 그녀를 다시 만나면서 이때 외웠던 주 기도문을 얘기하며 웃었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이야기의 진상이 이렇다고 하는군요. 여자는 당나귀 머리를 피에솔레 쪽으로 제대로 돌려놓았는데 포도밭 일꾼이 지나가다가 막대기로 그걸 자꾸자꾸 돌리다가 피렌체 쪽으로 돌려놨고 그 때문에 페데리고가 호출을 받았다고 생각하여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이런 기도문을 외웠다네요.
귀신이여 귀신이여 물러가라. 당나귀 머리는 내가 아니라 다른 이가 돌려놓았노라. 하느님께서 진노하실까 두렵고 나는 잔니와 함께 있노라. 이를 들은 페데리고는 함께 잠도 못 자고 저녁도 못 먹고 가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 이웃 중에 대단히 나이가 지긋한 할머니가 계시는데 그분이 어렸을 때 들은 바에 의하면 그 둘이 모두 사실이었다네요. 다만 나중 이야기는 잔니 로테린기에게 일어난 일이 아니라 포르타 산 피에로에 살던 로테링기 못지않게 멍청한 잔니 디 넬로라는 사내에게 일어났던 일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는 둘 중 마음에 드는 쪽으로 어떤 걸 선택하셔도 된답니다. 아니면 양쪽 다 하셔도 되고요. 그런 일이 일어나면 이렇게 들은 경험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잘 기억해 두셨다가 잘 활용하시기를 바랄게요. 여기까지 조반니 보카치오의 데카메론 중에서 일곱 번째 날 첫 번째 이야기 들으셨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읽는 보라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